운전의 즐거움 배제할 수 없어 유럽 소비자의 2월 3일가 자율주행보다 직접 운전하는 것을 선호하는 것으로 조사됐다. 18일 글로벌 시장조사업체 입소스가 밝힌 운전의 즐거움에 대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유럽 운전자 가운데 66%가 자율주행차 상용화 시대에도 직접 운전하겠다고 응답했다. 조사는 영국을 중심으로 유럽 주요국 소비자 1만 1,008명을 대상으로 시행했다. 이 가운데 36%는 운전이 개성을 나타내는 수단이라고 답했으며 34%는 자율주행차로 운전의 즐거움이 사라질 수 있다는 의견에 동의했다. 또한 69%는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돼도 직접 운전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는 것을 희망한다고 답했다. 이 밖에 54%는 운전 행위를 단지 재미로 하는 것이라고 답했으며 53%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운전행위 자체에 의미가 있다고 언급했다. 조사를 위탁한 마쓰다는 자동차 기술 발전에 따라 운전자와 자동차, 운전 행위에 대한 역할의 가치가 하락할 수 있다고 밝혔다. 자동차 제조사의 기술 개발로 운전의 즐거움이 없어지고 있다는 것. 이를 유지하기 위해 기술 변화에 대응해야 한다는 게 회사 설명이다. 한편 완성차 업체들의 자율주행 기술 개발은 브랜드와 주력 제품의 성격에 따라 다르게 구현될 전망이다. BMW, 벤츠, 볼보 등의 주요 완성차 회사는 이동성 다변화를 염두에 두는 반면 페라리, 포르쉐 등의 스포츠카 회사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제한을 두고 있다. 구기성 기작 스튜디오 오토타임즈. 코. 케이아 포르쉐 코리아, 파나메라 4, 터보 출시 미월가 전문가, 테슬라 주식 가치 없다 남다른 스케일 중국, 거대 거판기 등장 바이크도 수소로 간다, 혼다 적극 가담.